네, 이 차는 벤츠 W213 E300 인데요. 이것저것 경고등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어떤 경고등이 들어왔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워셔액이 들어왔고, 워셔액하고 브레이크 패드 문제가 있고, 좌측 코너링 라이트, 이렇게 문제가 있네요. 일단 뭐 확인 다 해보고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패드 교체. 네, 뒤에 EPB 모다 뒤로 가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패드가 다 됐네요. 없죠. 네, 뒤에 패드 교환하겠습니다. 네, 브레이크 패드 탈착했습니다. 이렇게 완전히 바짝 붙었죠. 자, 여기 신품인데 두께가 이렇습니다. 자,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브레이크 패드가 왼쪽 부분이 부품, 신품 두께 차이 많이 나죠. 네, 이렇게 조립하겠습니다. 자, 장착 다 했으니까 이제 EPB 모타 제자리 장착합니다. 웅 하는 소리 들리죠? 자, 이제 작동이 다 되는지 확인해 보고요. 네, 여기 불이 왔죠. 자, off, on. 네, 작동 다 잘 됩니다. 네, 벤츠 W213 E300 브레이크 패드 경고등하고 뭐 워셔액이나 뭐 여러가지 경고등 다 수리하고 삭제했습니다. 네, 작업 다 끝났고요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